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포스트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약 삼 개월 동안 제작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국가적인 방역 시스템에 따른 동참과 더불어 서로 간의 건강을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저희 건지튜브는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림프계는 혈관처럼 온몸에 퍼져 있으면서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과 싸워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한다. 림프구는 크게 B림프구, T림프구, 엔케이세포로 나눌 수 있는데 이는 골수 내 조혈모 세포가 분화하여 만들어진다. B림프구는 바이러스로 공격하는 항체를 생산하고 T림프구는 항원을 인식하여 우리 몸을 방어하고 엔케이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한다. 이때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림프구 자체 분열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여 발생하는 것이 림프계 암이다. 호지킨 림프종은 주로 목, 얼굴 주위에 주로 발생하는 반면 비호지킨 림프종은 온몸에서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암이 생겨가지고 이제 그간의 그 치료 과정과 관리 과정을 공유하기 위해서 연락을 드린 거거든요.
네네. 아, 네.
네, 그러면 좀 얘기 좀 해주셨으면 해요. 처음 알게 된 시점부터.
저는 그 이천십팔 년 시월 호지킨 림프종 사 기를 이제 최종 진단 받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척추 이제 전반 곳곳하고 골반뼈랑 폐까지 전이돼서 사 기로 진단을 받았었어요.
네,
이제 진단 당시는 제가 서른한 살이었고요.
네,
그 처음에 최종 진단 한 일 년 전부터 척추와 이렇게 골반 쪽이 너무 아프기 시작을 했었어요.
네,
이제 나이가 너무 어렸고 가족력도 딱히 없었던 터라서 단순히 그냥 운동 부족으로 인한 뭐 결림 증상이라고 생각해, 생각했었기 때문에 계속 운동과 마사지로 치료를 했었는데도 계속 통증이 지속이 돼서 일 년 동안 이제 제가 척추 전문 병원에서 이제 엠알아이를 찍게 됐는데 이제 림프종 같다고 소견을 받아서 이제 대학병원으로 옮겨서 이제 최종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천십팔 년 시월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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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후에 치료는 어떻게 했어요?
아, 처음에 일단 대학병원에서 진료 후에 이제 진- 림프종으로 추정된다라는 의사 소견을 들은 후에 이제 제가 림프종 뭐 찾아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게 뭐 혈액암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드- 이렇게 찾게 됐고, 그러니까 항암 치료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좀 인터넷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서 단순히 이제 머리 빠지고 치료 과정이 너무 힘들다는 거 그런 거 떠나서 이제 항암 치료를 받으면은 뭐 이 차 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걸 뭐 인터넷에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일단 그 항암 치료 외에 한방이나 뭐 민간 치료법이 있는지 좀 찾아보게 됐어요.
네.
진단을 받은 후부터 한 육 개월가량 한방 암 치료하는 병원, 그 한의원을 찾아서 이제 치료를 먼저 해보기로 결정을 하고 육 개월 동안 질, 그 한방 암 치료를 진행을 했어요. 이제 치료 후에 이제 저는 뼈전이가 심했기 때문에 뼈전이 통증은 많이 줄어들긴 했었어요. 한방 암 치료를 했을 때.
네.
근데 이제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이제 중간 검사할 때마다 조금씩 더 커졌다라는 결과를 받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육 개월에 그냥 끝내고 바로 항암 치료를 바로 들어가기로 결정을 하기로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도 그때가 사월이죠?
그 항암 치료를 시작한 건 유월 달부터고요. 제가 이제 항암 치료를 마음 먹기 시작한 거는 한 사월, 오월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 항암 치료 과정이나 부작용이나 뭐 여러 가지 우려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
어, 치료 과정이 어땠어요?
어, 제가 이제 항암 치료를 결정하게 된 이후에 제가 암 치유 뭐 카페 이런 거 인터넷 카페를 다 뒤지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항암 치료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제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를 다 찾기 시작했고, 카페에 글을 남긴 분들하고 직접 계속 제가 통화까지 하면서 어, 어떻게 하셨는지 다 이제 물어보고 다녔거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어떤 한 분과 통화하게 되었는데, 오키 목초액에 대해서 알려주셨거든요. 오키 목초액을 먹으면서 하면은 절대 부작용은 거의 하나도 없다고 계속 얘기를 하셔가지고, 처음에는 제가 인터넷 카페에서 알게 되신 분의 이야기를 믿어도 될까 계속 이제 의구심이 계속 들었는데, 병원에서는 허락 없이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보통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혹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 제가 계속 의구심이 계속 들었는데, 이제 오키 목초액 사장님과 통화한 후에 이제 의구심이 많이 줄게 되었고, 그리고 오키 목초액이 뭐 독일 그 항암 뭐 연구 논문에도 이, 그, 그 연구 자료가 있고 이런 걸 좀 보게 됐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키를 한번 먹어보면서 항암 치료를 해보자 해서 이제 항암 치료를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딱 처음 이제 항암 치료를 시작하는데 정말 어, 어떠한 부작용도 제가 겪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항상 체열 검사를 할 때마다도 간 수치는 항상 정상이었고, 그 심지어 뭐 이십, 수치 이십을 이하를 항상 유지를 했거든요. 항암 치료하면서도.
아, 간 수치가요.
그리고 뭐 암 환자들이 원래 항상 통상적으로 제일 많이 겪는 식욕부진이나 미식거림 이런 건 단 한 번도 겪지 않았고, 오히려 식욕이 좀 더 더 좋아져가지고 항암 치료를 진행한 후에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나 늘었거든요.
그 십 킬로그램가 그러면은 정상 체중을 회복하신 거죠?
네, 네, 그쵸, 그쵸.
그 다음에 항암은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 시월까지 했나요?
어, 정확하게는 한 십일월에 끝났고, 네네. 유월부터 십일월, 십일월까지 진행을 했어요.
네, 그 기간 동안에는 항암 부작용도 없고 오히려, 어, 항암 효과도 더 극대화됐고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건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어, 일단 저는 이제 일 년 정도 돼가는 상황이고 치료 끝난 지 이제 사 개월에 한 번씩 이제 정기 추적 검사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두 번의 정기 검사를 진행을 끝냈고 현재까지는 아무 문제 없는 상태다라고 이제 의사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그 오키 목초액을 이제 치료 때만큼은 아니더, 아니더라도 양을 조금 줄여서 계속 매일매일마다 먹고 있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정기적으로 운동도 진행하고 있고 정말 정상인처럼 정상생활 잘 하면서 회사 잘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컨디션이나 뭐 전혀 문제가 없고 또 식욕도 문제 없고.
네. 네, 그렇죠. 네, 항암 치료하면서도 이제 저는 계속 국내 여행도 이리저리 다닐 정도로 그냥 뭐 남들이 봤을 때는 전혀 암 환자 같이 안 보이고 그냥 정상인처럼 보일 정도로 체력도 똑같았고 먹는 것도 잘 먹었고 어떠한 고통도 없이 그러니까 뭐 육체적인 고통도 없었고 정신적으로 고통도 전혀 없고 편안함까지 있으면서 잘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